칠월 십팔 일입니다. 음, 여전히 여러 가지로 복잡하고 어렵고 제가 일어나야 하는 그 일이 무엇인지 여전히 알지 못하고 헤매고 있지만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힘있게 담대하게 지혜롭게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원하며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가다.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갔다. 거기에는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는 신앙이 돈독한 유대 여자이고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신도들에게 호평을 받는 사람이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와 함께 가기를 바랬다. 그래서 바울은 그 지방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생각해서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였다. 그것은 디모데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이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울 일행은 여러 도시를 두루 다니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한 규정들을 사람들에게 정해 주어서 지키게 하였다. 교회들은 그 믿음이 점점 더 튼튼해지고 그 수가 나날이 늘어갔다. 바울이